베트남 시장은 지금은 약 연간 칠백 대 시장으로 아직 규모가 크지는 않으나 워낙 잠재력이 큰 시장이고 지디피 규모를 보면은 향후 한 사오천 대까지 근시일 내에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큰 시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충분히 전망이 있고요. 어, 저희는 이런 전시회를 참여하면서 단기간 내에 어떤 성과를 기대할 수는 좀 어렵지 않나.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좀 더 이제 지금 활성화되고 붐이 일어나고 있는 이 베트남 어, 이런 경제 상황에 이제 발맞춰서 조금 더 우리가 어, 어떤 미래적인 입장에서 어, 이렇게 참여를 하고 또 잠재 바이어들을 이제 기대하는 예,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저희들은 뭐 처음에 크게 기대를 하지 않고 왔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아서 앞으로 매년 나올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 사람들이 저 한국 제품이 우수하다는 것을 알고 어, 많은 질문을 하고 관심을 많이 보여서 참 잘 왔구나 생각이 듭니다.
저희들은 일단 전시회에 올 때에 사람을, 바이어를 오시는 분을 만나려는 의도가 아니고 저희가 오기 전에 준비한 검색 엔진을 통해서 만나고자 하는 바이어들을 여기서 그냥 만남의 장소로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들 나름대로는 좋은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대리점 할 수 있는 어, 딜러분이 없지만 이번 기회에 아마 꼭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일단 한국 제품이 너무 좋다라는 인식을 많이 받았고요. 예. 많이 선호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냥 다른 중국이나 이런 데보다도 그냥 한국 제품이면은 프리미엄이 붙고 그다음 가격도 일본이나 유럽산에 비하면 저렴하고 제품도 잘 만들어서 반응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전시회는 계속 참가해서 이제 회사나 한국 브랜드에 이런 해- 제품을 만든 회사가 있다 계속 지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나가면서 홍보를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동남아 쪽도 이제 시장 개척을 많이 하고 계시니까 앞으로 뭐 동남아 쪽도 뭐 회사 이 공장 설립이라든가 법인 설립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뭐 많은 뉴스라든지 그런 매체 그런 매스컴에서 얘기하듯이 중국에서 이제 베트남으로 많이 이제 옮겨오는 추세고, 또 저희가 또 아, 지금 여기 현지에 와서 이제 미리 진출했던 선배님들 이제 말씀 들어보면은 좀 약간 늦었, 늦은 감도 있긴 한데 지금 아직까지 저희 이제 기계 부품을 유통하는 저희 서림 오토메이션 입장에서는 조금 아직까지는 기회가 좀 더 앞으로 더 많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 자, 올해까지는 뭐 중국, 대만, 일본 쪽에 저희 한국 기계 부품들을 수출을 했었고요. 이제 내년에는 이제 독일하고 이제 베트남 등 좀 새로운 쪽으로 좀 수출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어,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저희 한국과 베트남이 아주 많은 그 친밀한 교류가 있음을 많이 느꼈고요. 그다음에 전시회를 통해서는 어, 베트남 현지 시장이 이제는 일 차 산업에서 이 차 산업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기류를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이제 기계 제품이라든가 어떤 부품 산업들 그런 거를 찾고자 하는 니즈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 부스에도 백여 명이 넘는 어, 베트남 현지인들이 방문을 하셨고, 또 그 중에서는 저희 실질적인 거래를 하기 위한 업체 방문들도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지 시장도 방문을 해서 그런 그 저희 한국 제품을 니즈가 있는 어떤 거래처 미팅도 이루어졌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서 베트남의 저희 대한민국 제품이 또 동아전기라는 제품이 현지에 어떻게 그 판매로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떤 가시적인 성과까지 이루어지는 전시회의 결과가 있었습니다.
아, 품질은 다 인정하죠. 뭐 한국 제품 하면은 아, 품질 좋다 다 인정하죠. 근데 어, 아직 베트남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가격이 주도하는 시장입니다. 이제 저가 제품과 고가 제품의 어떤 그 양분화 사이에서 고가 시장의 규모가 아직 크지, 커지지 않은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저가 시장이 규모가 크다 보니까 그쪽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죠. 근데 점점 더 이제 좀 그 하이 퀄리티 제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뭐 한국 제품은 그쪽으로 타겟을 맞춰야 될 거고, 뭐 저희가 저희 같이 어, 일, 어, 베트남 현지에서 실제적으로 유통을 하고 있는 어, 기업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한국 기업들이 좀 더 가격 경쟁력이 있는 제품을 베트남 시장에 어, 내놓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면 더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기왕이면 저희도 한국 사람인데 한국 제품들을 많이 팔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면 좋은데, 그건 어느 정도 가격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 상황이죠. 예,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그 기업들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죠. 예.